제삼 수행품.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대들에게 일상수행의 요법을 조석으로 외게하는 것은 그 글만 외라는 것이 아니요 그 뜻을 새겨 마음에 대조하라는 것이니 대체적으로는 날로 한 번씩 대조하고 세밀히는 경계를 대할 때마다 살피라는 것이다. 심지에 요란함이 있었는가 없었는가, 심지에 어리석음이 있었는가 없었는가, 심지에 그름이 있었는가 없었는가, 신분의성의 추진이 있었는가 없었는가, 감사생활을 했는가 못했는가, 자력생활을 했는가 못했는가, 성심으로 배웠는가 못 배웠는가, 성심으로 가르쳤는가 못 가르쳤는가, 남에게 유익을 주었나 못 주었나를 대조하고 대조하며 챙기고 챙겨 필경은 챙기지 아니하여도 저절로 되어지는 경지에까지 도달하라 함이니라. 사람 마음은 미묘하여 잡으면 있어지고 놓으면 없어진다 하였나니 챙기지 아니하고 어찌 그 마음을 닦을 수 있으리요. 그러므로 나는 이 챙기는 마음을 실현시키기 위하여 상시 응용주의 사항과 교당 내왕시 주의사항을 정하였고 그것을 조사하기 위하여 일기법을 두어 물샐 틈 없이 수행 방법을 지도하였나니 그대들은 이 법대로 부지런히 공부하여 속히 초법 입성의 일을 성취하라. 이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공부인이 동하고 정하는 두 사이에 수양력 얻는 바른 방법은 첫째, 모든 일을 작용할 때 나의 정신을 시끄럽게 하고 정신을 빼앗아 갈 일을 짓지 말며 또는 그와 같은 경계를 멀리하고, 둘째, 모든 사물을 적응할 때에 애착, 담착을 두지 말며 담담한 맛을 길들일 것이요. 셋째, 이 일을 할 때에 저 일에 끌리지 말고 저 일을 할 때에 이 일이, 이 일에 끌리지 말아서 그 일 그 일에 일심만 얻도록 할 것이요. 넷째, 여가 있는 대로 염불과 좌선을 주의할 것이라. 또는 동하고 정하는 두 사이에 연구력 얻는 바른 방법은 첫째, 인간 만사를 작용할 때에 그 일 그 일의 아름아리를 얻도록 힘쓸 것이요. 둘째, 스승이나 동지로 더불어 의견 교환하기를 힘쓸 것이요. 셋째, 보고 듣고 생각하는 중에 의심나는 곳이 생기면 연구하는 순서를 따라 그 의심을 해결하도록 힘쓸 것이요. 넷째, 우리 경전 연습하기를 힘쓸 것이요. 다섯째, 우리의 경전 연습을 다 마친 뒤에는 과거 모든 도학가의 경전을 참고하여 지견을 넓힐 것이니라.
또는 동하고 정하는 두 사이에 취사력 얻는 바른 방법은 첫째, 정의인 줄 알거든 크고 작은 일을 막론하고 죽기로서 실행할 것이요. 둘째, 불의인 줄 알거든 크고 작은 일을 막론하고 죽기로서 하지 않을 것이요. 셋째, 모든 일을 작용할 때에 즉시 실행이 되지 않는다고 낭망하지 말고 정성을 계속하여 끊임없는 공을 쌓을 것이니라. 삼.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과거 도가에서 공부하는 것을 보면 정할 때 공부에만 편중하여 일을 하자면 공부를 못하고 공부를 하자면 일을 못한다 하여 혹은 부모 처자를 이별하고 산중에 가서 일생을 지내며 비가 와서 마당에 곡식이 떠내려가도 독서만 하였나니 이 어찌 원만한 공부법이라 하리요. 우리는 공부와 일을 둘러보지 않고 공부를 잘하면 일이 잘되고 일을 잘하면 공부가 잘되어 동정 사이에 계속적으로 삼대력 얻는 법을 말하였나니 그대들은 이 동과 정에 간단 없는 큰 공부에 힘쓸지어다. 사. 대종사 선원대중에게 가로되 전문 입선하는 것이 초학자에게 그 규칙 생활에 혹 괴로운 감도 있고 부자유한 생각도 있을 것이나 공부가 익어가고 심신이 단련되는 때에는 이보다 편안하고 재미있는 생활이 없을 것이니 그대들은 매일 과정을 지킬 때에 괴로운 생활을 하는가 편안한 생활을 하는가 그 마음을 대조해보라. 괴로운 생활을 하는 사람은 아직 진세에 업연이 남아있는 것이요. 편안한 생활을 하는 사람은 점점 성불의 문이 열리는 것이니라. 오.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무슨 일이나 그 하는 일에 정성이 있고 없는 것은 그 일이 자기에게 어떠한 관계가 있는가를 알고 모름에 있나니 가령 의식을 구하는 사람이 의식을 구하는 데에 정성이 있는 것은 그 의식이 자기의 생활 유지에 관계 있는 것을 아는 연고요. 병을 치료하는 사람이 치료에 정성이 있는 것은 그 치료가 자기의 건강 보존에 중요한 관계가 있는 것을 아는 연고며 공부하는 사람이 공부에 정성이 있는 것은 그 공부가 자기의 앞날에 중대한 관계가 있는 것을 아는 연고라. 이 관계를 아는 사람은 공부하기에 천만 고통이 있을지라도 이를 능히 극복할 것이며 스승이나 동지들이 혹 자기에게 무슨 범연한 일이 있다 하여도 조금도 트집이 나지 아니할 것이나 이 관계를 알지 못하는 사람은 공부하는 데에도 인내력이 없을 것이요.
스승이나 동지에게도 불만을 품기 쉬우며 공부나 사업하는 것이 남의 일을 하여 주는 듯한 감을 가지게 되리니 그대들은 이 공부를 하는 것이 각각 그대들에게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인지 깨쳤는가 한 번 더 생각하여 보라. 육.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사자나 범을 잡으러 나선 포수는 꿩이나 토끼를 보아도 총을 쏘지 아니하나니 작은 짐승을 잡으려다 큰 짐승을 놓칠까 저함이라. 큰 공부에 발심한 사람도 이와 같다. 큰 발심을 이루는데 방해가 될까 하여 작은 욕심은 내지 않느니라. 성불을 목적하는 공부인은 세간의 모든 탐착과 애욕을 불구하여야 그 목적을 이룰 것이니 소소한 욕심을 끊지 못하여 큰 서원과 목적에 어긋난다면 꿩이나 토끼를 잡아 잡다가 사자나 범을 놓친 셈이라 어찌 애석하지 않겠는가. 나는 큰 발심이 있는 사람은 작은 욕심은 내지 말라 하노라. 칠. 대종사 선원대중에게 말씀하시기를 영광의 도교도 한 사람은 품삯 얼마를 벌기 위하여 예외의 날 교당 근처에서 일을 하고 있더라 하니 그대들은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한 제자 가로되 그 사람은 돈만 알고 공부에 등한한 것은 잘못이오나 그날 하루에 먹을 것이 없어 부모 처자가 주리게 되었다 하면 하루의 예외에 빠지고라도 식구들의 기한을 면하게 하는 것이 옳지 않겠습니까? 대종사 가로되 그대의 말이 그럴듯하나 예외는 날마다 있는 것이 아니니 만일 공부에 참 발심이 있고 법의 가치를 아는 사람이라면 그동안에 무엇을 하여서라도 예외날 하루 먹을 것은 준비하여 둘 것이거늘 예외날을 당하여 먹을 것을 찾는 것은 공부에 등한하고 법에 성의 없는 것이라. 그러므로 교당 내왕시 주의사항에도 미리 말하여 둔 바가 있는 것이며 또는 혹 미리 노력을 하였으되 먹을 것이 넉넉지 못하더라도 그 사람의 마음 가운데 일호의 사심이 없이 공부한다면 자연 먹을 것이 생기는 이치도 있나니 예를 들어 말하자면 어린아이가 그 어머니의 배 밖에만 나오면 안 나던 젖이 나와서 그 천록을 먹고 자라나는 것과 같다. 대종사 예외에서 대중에게 가로되 내가 오늘은 그대들에게 돈 버는 방식을 일러주려 하니 잘 들어서 넉넉한 생활들을 하여 보라. 그 방식이라 하는 것은 밖으로 무슨 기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안으로 마음 쓰는 법을 이름이니 우리의 교법이 곧 돈을 버는 방식이 되느니라. 세상 사람들의 보통 생활에는 주색이나 잡기로 소모되는 금전이 얼마이며 허영이나 외화로 낭비되는 물질이 얼마이며 나태나 신용 없는 것으로 상실되는 재산이 얼마인가. 생활의 표준이 없이 되는 대로 지내던 그 사람이 예외에 나와서 모든 법을 배우는 동시에 하라는 일과 말라는 일을 다만 몇 가지만 실행할지라도 공연히 허비하던 돈이 밖으로 새어나가지 아니하고 근검과 신용으로 얻는 재산이 안에서 불어날 것이니 이것이 곧 돈을 버는 방식이라. 그리고 그러하거늘 세상 사람들은 공부하는 것이 돈 버는 것과는 아무 관계가 없는 줄로 알고 돈이 없으니 공부를 못한다 하며 돈을 벌자니 예외에 못 나간다 하나니 그 어찌 한, 한 편만 보는 생각이 아니리요. 그러므로 이 이치를 아는 사람은 돈이 없으니 공부를 더 잘하고 돈을 벌자니 예외에 더 잘 나와야 하겠다는 신념을 얻어서 공부와 생활이 같이 향상의 길을 얻게 되리라. 구. 대종사 가로되 보통 사람들은 항상 조용히 앉아 좌선하고 염불하고 경전 읽는 것만 공부로 알고 실제 생활에 단련하는 공부가 있는 것은 알지 못하니 어찌 내정정 외정정의 큰 공부법을 알았다리요. 큰 공부는 먼저 자성의 원리를 연구하여 원래 착이 없는 그 자리를 알고 실생활에 나아가서는 착이 없는 행을 하는 것이니 이 길을 잡은 사람은 가히 나를 기약하고 실력을 얻으리라. 공부하는 사람이 저 처지 처지를 따라 이 일을 할 때 저 일에 끌리지 아니하고 저 일을 할 때 이 일에 끌리지 아니하면 곧 이것이 일심 공부요. 이 일을 할 때 아르마리를 구하여 순서 있게 하고 저 일을 할 때 아르마리를 구하여 순서 있게 하면 이것이 연구 공부요. 이 일을 할 때 불의에 끌리는 바가 없고 저 일을 할 때 불의에 끌리는 바가 없게 되면 이것이 취사 공부며 한가한 때에는 염불과 좌선으로 일심의 전공도 하고 경전 연습으로 연구의 전공도 하여 일이 있는 때나 일이 없는 때를 오직 간단 없이 공부로 계속한다면 저절로 정신에는 수양력이 쌓이고 사리에는 연구력이 얻어지고 작업에는 취사력이 생겨나리니 보라, 송규는 입문한 이래로 지금까지 혹은 총부 혹은 지방에서 임무에 노력하는 중 정식으로는 단 삼 개월 입선도 못하였으나 현재 그의 실력을 조사해 본다면 정신의 수양력으로도 애착 탐착이 떨어져서 희로애락과 원근친소에 끌리는 바가 드물고 사리의 연구력으로도 일에 대한 시비 이해와 이치에 대한 대소 유무를 대체적으로 다 분석하고 작업의 취사력으로도 불의와 정의를 능히 분석하여 정의에 대한 실행이 십중팔구 될 것이며 사무에 바쁜 중에도 써보낸 글들을 보면 진리도 깊으려니와 일반이 알기 쉬운 문체며 조리강령이 분명하여 수정할 곳이 없게 되었으니 그는 오래지 아니하여 충분한 삼대력을 얻어 어디 가든지 중인을 이익주는 귀중한 인물이 될 것인 바 이는 동정간에 끊임없는 공부를 잘한 공덕이라. 그대들도 그와 같이 동정일여의 무시성 공부에 더욱 정진하여 원하는 삼대력을 얻을지어다. 십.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일이 없을 때는 항상 일 있을 때에 할 것을 준비하고 일이 있을 때에는 항상 일 없을 때에 심경을 가질지니 만일 일 없을 때에 일 있을 때에 준비가 없으면 일을 당하여 창황 전도함을 면치 못할 것이요 일 있을 때에 일 없을 때에 심경을 가지지 못한다면 마침내 판국에 얽매인 사람이 되고 마느니라.